40여년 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도시의 직장을 찾아 또는 진학을 위해 고향을 떠난 베이비부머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다. 이들은 타지에서 가정을 일구어 자식들 키우고 이젠 퇴직하여 인생 2막을 시작하고 있다. 귀농하는 사람, 귀촌하는 사람, 어릴 때 뛰어놀던 바로 그곳에 타지에서 받는 텃세도 없어서 정착하기 좋기 때문이다. 사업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고향이 그리워 돌아오고 싶지만 귀향은 못하고 세컨하우스를 만들어 주말을 보내고 간다. 전국적으로 귀농, 귀촌 인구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하동군은 파격적인 정책 추진으로 귀농, 귀촌 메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작년부터 최근 3년간 매년 1000명 이상의 귀농, 귀촌 인구가 유입되고 있으며 귀농인과 귀촌인, 귀향인까지 포함하여 지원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 지금 하동군은 귀농 귀촌인의 별천지. 작년 11월 말 기준 1235세대 1514명이 하동으로 귀농, 귀촌. 2021년 1223명, 2022년 1118명, 최근 3년간 매년 1000명 이상의 귀농, 귀촌 인구 유입. 귀촌 인구와 1인 세대 60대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귀농인에게만 한정됐던 사업을 귀촌 귀향인까지 포함. 가족 1인 이상 동반 전입 조건 폐지. 대상 연령도 만 70세로 상향 조정. 하동은 물 맑고 공기 좋으며 경치가 아름다운 별천지로 알려져 있다. 이곳에서는 귀농, 귀촌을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며 귀농, 귀촌인들을 위한 상담교육 프로그램 참여 등을 할 수 있는 귀농 귀촌 지원센터도 운영하고 있다. 하승철 군수는 귀향인 특별지원 조례를 발의하고 전국 최초로 제정하였으며 귀향인 대상 팜투어를 실시하고 귀농, 귀촌 지원 정책에 귀향인을 특별 우대하는 정책을 펼쳐 귀향 세대의 매력적인 인구 이동지로서의 우위를 선점하고 있다. 또한 귀농 귀촌 운영위원회를 발족하여 귀농 귀촌 정책을 자문하는 역할을 맡았다. 하승철 군수는 앞으로도 체계적이고 파격적인 지원책을 마련해 지방 소멸에 대응하겠다며 지역민과 귀농, 귀촌, 귀향인 모두가 함께 행복한 하동을 만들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밝혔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하동군 귀농귀촌지원센터로 연락하시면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귀농, 귀촌 종합상 담창구 안내, 전화 05-880-2747에서 2748 주소, 하동군 하동읍 송림상길 31 2층 귀농 귀촌지원센터 https www.haedang.go.kr specialty 016-390-1729 웹, 하동군 귀농, 귀촌지원 시책사업, 귀농 농업창업 및 주택구입, 신축, 지원 귀농인 영농정착 보조금 지원 귀농인 안정정착 지원 신규농업인 현장 실습교육 지원 귀농인 농지임차비 지원 귀농인 창업농 육성 지원 귀농귀촌 귀향인 정착장려금 지원 귀농귀촌 귀향인 이사비 지원 귀농, 귀촌인 주민초청 지원 농촌에서 살아보기 귀농귀촌 귀향인 주택건축 설계비 지원 귀농귀촌 귀향인 주택수리비 지원 귀농귀촌 귀향인 임대주택 수리비 지원 하동형 청년 주거비 지원 전입세대 지원금 5 이상 귀농, 귀촌 주택단지 조성 시 호당 2천만 원의 사회기반 시설비를 지원하고 있다. 하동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향으로 돌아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있으며 하동의 매력적인 자연환경과 지원 정책이 귀농, 귀촌을 고려하는 분들에게 큰 매력을 느끼게 하고 있다.